자, 리얼미터 기준으로는 한 일 퍼센트 정도 아래로 움직였습니다.
네.
대통령. 예.
네, 소폭 빠졌고요.
소폭 하락했고요.
오십이 퍼센트.
예. 저희 건 한 이 퍼센트 정도 하락했습니다.
오 퍼센트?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예산을 깎은 거는 윤석열 정부를 하더라도 어쨌든 일단 현 정부를 바라보게 되죠.
예.
돌아서.
실제로 이제 황희두 대표 계속 주장하는 사이버 내란, 이 사이버 내란 세력이 실체가 아직 안 밝혀졌어요. 그래서 존재한다고 본다.
그거 이번에 꼭 밝혀야 됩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수사에서. 수사로 밝힐 수 있는 사안이지 댓글을 댓글로 대응해서 밝힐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여기는 사람이 하고요.
예. <laughs> 맞아요. 저기는 <laughs> 예, 맞습니다.
거기는 돈 받고 세력이 하는 거거든요. 이게 그냥 하는 말이 아니에요.
예.
그. 그래서 저희 것 띄워봐 주세요. 저희 것도 지난주에 비해서 살짝 하락했습니다. 대통령 하락했고 정,
네. 티케이 이대남 이런 쪽에서 조금 하락했습니다.
정당도 하락했습니다.
정당이 좀 사 점 팔, 오 점 이 상대적으로 좀 높게, 예, 주로 육십, 칠십 대, 이십, 삼십 대 여성층 수도권 티케이 쪽에서 좀 많이 하락했습니다.
예, 정당은 좀 더 하락했어요. 자, 정당도 대통령도 정당은 대통령보다는 진폭이 좀 더 크고요.
예.
예, 저희 거 올려주세요. 예, 띄워주시고 살짝 하락. 뭐 그래도 격차는 워낙 크긴 한데 추세가 그렇다는 겁니다.
예, 두 배가 예, 그렇습니다.
추세가 그렇고, 그리고 이제 순방 가서 유엔 총회 활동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느냐, 이런 하락 추세에 있다 보니까 칠십 퍼센트까지는 아닌데 잘했다.
어, 이건 대통령 지지율하고 비슷하게 나왔습니다.
거의 비슷한, 예, 대통령 지지하는 사람은 잘했다고 하는 거고.
예. 예.
자, 그 다음이 김건희 씨 모든 혐의 전면 부인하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이 아니니까 거짓말이다.
이게 칠십사 점 칠 굉장히 높게 나왔는데요.
예,
여기서 김건희 주장은 사실일 것이다라고 응답한 사람들이 전화면접 조사에 십오 점 일이 나왔는데 이게 이제 국민의힘 쪽의 코어 그룹이라고 극우적 시각을 가지고 있는 층이 아닌가 예.
코어 그룹이죠. 예. 코어 그룹이고, 그 이십 대 남성이 거의 모든 면에서 칠십 대보다 더 보수적이거든요.
예.
여기서도 이십 대 남성 에이알에스를 보면, 어, 사실이 아닐 것이다가
삼십이 점 예, 그렇습니다.
삼십이 점 팔이에요.
근데 에이알에스에서는 뭐 십사 점 사에 불과했는데, 어, 아니 전화면접 조사에서는 에이알에스에서 삼십이 점 팔까지 상당히 높게
그리고 예. 사실이 아닐 것이다가 삼십칠. 그러니까 삼십이 대 삼십칠이니까 김건희조차 믿고 싶은 겁니다.
예.
이십 대 남성들은.
<laughs> 예.
박빙이에요.
근데 이게 민주당 지지층에서 전화면접 조사에서 김건희 주장은 사실일 것이다라고 응답한 사람들이 오 퍼센트가 나왔거든요.
예.
구십오 퍼센트 그렇지 않은데 오 퍼센트 나와서 이 사람들이 바로 거짓 응답하는 사람 같습니다.
가짜 등록한 사람들.
<laughs>
그러니까 자, 근데 김건희 씨 관련해서 물어보면 대부분 이렇게 저, 전화 면접에서는 칠십 퍼센트 이상이 부정적입니다.
네.
예. 칠십사 점 칠이 거짓말하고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사실일 것이다라고 하는 분들이 뭐 열에 한두 명 정도 되는데 어제 국민의힘 장외 집회 때도 보니까 윤어게인 부정선거 주장하는 분들이 또 나와서 같이 합류해서 그분들이
예. 잔뜩 나와서. 그 국민의힘은 그거 어떻게 처리하려나 모르겠어요.
난감하죠. 예, 지금.
계속 그러, 계속 그렇습니다.
네.
자, 그 다음에 조희대 대법원장 출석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출석해야 된다가 육십팔 퍼센트예요.
예, 상당히 높, 높은 거로 보여지죠.
이게 법원장한테 이런 부정적인 여론 형성되는 건 쉽지 않거든요.
그렇습니다.
상당히 부정적인 여론입니다.
예, 출석해서는 안 된다 이십오 퍼센트 이렇게 조사됐습니다.
그 한국갤럽
이십 대 남성만 박빙이에요.
음, 아니 근데 이게 전화면접 조사에서는 또 이십 대 남성도 칠십오 퍼센트가 동의했습니다.
이거는 이제 대놓고 말하기가 그렇잖아요.
에이알에스에서는 그렇고요. <laughs>
그 시사인이 한국갤럽에 의뢰한 조사가 하나 있었는데요. 여기서도 보니까 그 국가기관 신뢰도 조사했는데 대법원이 국회보다 낮게 나왔습니다.
그런 경우 처음인 것 같은데?
처음이죠.
예, 처음입니다.
처음이죠.
처음이에요.
맞아요.
예.
네, 관련된 조사라서 좀
국회가 보통 꼴찌하거든요.
예.
네,
그래서 한동안은 검찰이 꼴등했는데 이제 법원이 상당히 안 좋게 나왔네.
이번에 검, 예. 검찰도 꼴찌는 꼴찌예요, 여전히. 근데 대법원은 높게 나오거든요.
가장 높았죠.
예.
대통령실이 제일 높네요.
지금 대통령,
대통령실보다 높았습니다, 원래.
음.
맞아요.
네.
대법원을 최후의 보루라고 생각했는데 대법원이 국회보다 낫다.
네.
이건 조희대 대법원장이 이 지표를 꼭 봐야 할 텐데.
안 볼 것 같아요.
생각. <laughs>
<laughs> 자, 난 이게 제일 놀라웠어요.
어, 이거 놀라웠어요.
뭐냐면은 국민의힘 위헌정당 해산 대상이라는 주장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리고 이 주장은 꽤 오래된 주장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런데 나 이게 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나올 줄 알았거든요.
<laughs> 공감한다는 게 육십칠 점 이.
어, 국민의힘 위헌정당 해산 대상이라는 주장에 대한 공감도가 육십칠 퍼센트가 넘어요.
그, 저, 저는 더 흥미로운 거는 국민의힘 지지층에서 이십사 퍼센트가 공감한다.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된 거야?
그, 그분들은 지금 빨리 국민의힘 새롭게 탄생을 해야 한다, 혁신해야 한다, 뭐 이런 생각 가지고 있는 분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뭐 지난 전당대회 때도 저 조경태, 한동훈 뭐 이런 비주류 의원들은 어, 윤어게인 뭐 부정선거 관련해서는 이제 굉장히 비판적이었기 때문에 아마 그분들이 예, 한 국민의힘 지지층에 또 어느 정도 있을 거 아닙니까?
음. 예.
그래서 뭐 십 내지 이십, 한 이십 퍼센트 중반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네.
조국혁신당은 백 퍼센트에 내가 백 퍼센트 처음 봤거든요. <laughs> 조금.
그리고 이제 무당층에서 과반을 넘습니다.
네.
음, 예, 무당층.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이 엄청나게 비호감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예.
그 비호감의 정도가 저 당은 끝난 것 같다.
음.
라는 비율이 지금 육십 퍼센트, 에이알에스도 육십 퍼센트가 넘어요.
네, 맞습니다. 그 호감도 조사를 하잖아요. 정당 호감도 조사 해보면 아주 안 좋게 나오죠, 국민의.
이거 아주 안 좋다. 아셔야 될 텐데 아시나 모르겠네. 몰라도 할 수 없고.